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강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어제 함께 살펴본 히브리서 8장에서 10장까지 내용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 제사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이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 소망을 굳게 붙잡아 배교와 고난의 큰 싸움 가운데 끝까지 인내하라는 믿음의 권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어서 소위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수사학적 정의를 내리며 믿음으로 살았던 믿음의 선조들의 삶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11장은 총 3파트, 1절에서 2절은 믿음의 정의, 3절에서 38절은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 39절에서 40절은 결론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11장은 수미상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11장을 여는 1절에서 2절과 본문을 닫는 39절에서 40절은 믿음과 증거, 곧 믿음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수미상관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 가운데에 믿음의 선조들의 삶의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을 수사학적으로 정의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을 바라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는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먼저 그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정의에는 바라는 것들이라는 단어 안에 미래에 이루어질 약속을 붙잡는 개념이 있으며 실상이라는 헬라어 뜻에는 내적 확신과 그 확신의 근거가 되는 외적 실체라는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믿음의 정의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이기에 보이지 않으며 하나님의 약속은 아직 완전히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육안으로 보지 못하는 것을 믿음은 보며 믿음에 근거한 행함은 보이지 않는 실체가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 정의를 정리하면, 즉 믿음은 미래에 이루어질 약속이 우리에게 실제로 주어질 것에 대한 확신이자 이 믿음에 근거한 행함이 하나님과 그의 약속이 실재한다는 증거가 된다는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믿음의 정의이며, 이 정의는 믿음은 확신이 행함으로 입증되며 행함은 확신으로 입증되는 구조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믿음이라는 틀을 가지고 우리의 본이 되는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를 읽어가시면 좋을 듯합니다. 두 번째 파트는 3절부터 38절까지 믿음의 선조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라는 표현이 총 19번 반복되는 이 이야기는 크게 네 파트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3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창조로 시작하여 최초의 제사를 드렸고 이로 말미암아 죽음을 맞이한 아벨과 에녹, 노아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이들은 모두 믿음으로 눈에 보이는 것 뒤에 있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그분께 나아간 자들이었습니다. 8절부터 22절까지는 아브라함으로 시작하여 요셉으로 마무리됩니다. 소위 믿음의 족장들이었던 이들의 이야기에서는 약속이라는 개념이 두드러지게 나옵니다. 이들이 받은 약속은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으로서 이들은 믿음으로 이 땅이 아닌 더 나은 본향인 하늘을 사모하는 나그네로 살아갔음을 증언합니다. 23절부터 31절까지는 모세로 시작하여 라합으로 마무리됩니다. 본문은 모세를 필두로 믿음으로 이 땅의 높은 자리와 죄악을 누리는 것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더 큰 재물로 여기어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뛰어들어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31절부터 38절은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에 대한 이야기로서 수많은 믿음의 증인들이 세상으로부터 온갖 핍박을 받았으나 세상이 믿음의 사람들을 감당하지 못했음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39절과 40절은 믿음의 선조들에 대해서 결론을 내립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11장의 믿음의 선조들은 그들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 즉 인정을 받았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땅에서 더 좋은 것에 대한 약속을 고대하였지만 이 약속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는 그들의 모자람으로 인한 것이 아닌 모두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약속을 성취하시고 더 좋은 것을 이루셨으며 우리에게 온전함을 허락하셨듯이 결국 믿음의 조상들 또한 약속을 따라 온전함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사랑하는 기쁨가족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믿음의 모본들의 확신과 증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내 안에 이들이 가졌던 믿음의 확신이 있는지, 또한 이 믿음이 작동하여 나의 삶을 이끌고 믿음의 증거로서 살아내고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부디 오늘 우리의 삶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믿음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